어디 뭐 관광지에 놀러 온 것처럼 쭉쭉쭉쭉 가시면 된다라고. 근데 그것뿐만 아니고요. 요 안쪽으로 들어오면 정말 올 때마다 느끼지만 단지가 푸릇푸릇하고, 자, 지금 보시는 게 이제 고층에 요 전체 금액으로 하면 한 2억. 안녕하세요. 부산에 살다입니다. 저는 지금 연제구 연산동에 있는 힐스테이트연산2단지 단지 중앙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제가 이제 여기 아파트도 거래를 많이 하거든요. 정말 올 때마다 느끼지만 단지가 푸릇푸릇하고 조경이 특히 잘 되어 있어요. 우리 이제 이렇게 대단지 아파트 보면 소형 타입 아파트도 있잖아요. 소형 타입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우리 입주할 때 바로 분양을 하는 게 아니고 법적 근거에 따라서 뭐 2년 뒤, 4년 뒤 또 분양을 하기도 하거든요. 현재 지금 19평이죠. 공급 면적 기준으로 19평의 소형 타입이 지금 현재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단지들을 그대로 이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좀 이따가 잠깐 보여드릴 커뮤니티도 100% 다 이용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제가 조금 조금씩 보면서 이야기 드릴게요. 자, 힐스테이트 연산은 제가 올 때마다 조금 강조하는 부분이 바로 이 커뮤니티가 요 연향라인 아파트 중에서도 상당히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잠깐 같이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제 원래 입주민들만 이렇게 보완을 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전체 다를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대략적으로 뭐가 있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이제 요 로비 공간이거든요. 우선 첫 번째로 요 뒤쪽 편을 보면은 골프 연습장 이렇게 깊숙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 들어가서 보여드리고 싶긴 하지만 지금 입주민분들이 쓰고 계시기 때문에 이 정도만 보여드리고요. 요런 소형 타입을 하셔도 전체 다 이용을 할 수 있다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이쪽 편에 보면 헬스장 되어 있고요. 요즘 근데 뭐 헬스장, 골프장은 다 있는 거 아니냐? 물론 맞습니다. 근데 그것뿐만 아니고요. 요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되어 있죠. 사우나. 그냥 뭐 샤워장 정도가 아니고요. 탕도 있고요. 한증막도 있고요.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이건 더 찍을 수가 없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커뮤니티가 요것뿐만 아니라 어린이 물놀이터 그리고 키즈 룸 이런 것들까지 상당히 잘 되어 있는 힐스테이트 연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요 커뮤니티 요 메인 요 있는 동에서요, 지금 이제 저희가 소개할 소형 타입이 있는 201동까지 가볼 건데, 지금 보시면 요 앞에 문 하나 있잖아요. 요쪽으로 하면 무빙워크도 있고 해서요 빠르게 이동할 수 있거든요. 어떻게 이동하는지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제 아까 보이는 작은 문으로 들어와서요, 요쪽에 보시면 보이시나요? 이렇게 쭉 길게 되어 있는 거, 한 지금은 운행을 안 하고 있는데 출근 시간, 퇴근 시간에는 운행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나는 뭐 좀 걷기보다는 이렇게 좀 편하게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요 무빙워크를 타시고 쭉쭉쭉쭉 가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기하죠? 자, 이제 잠깐 밖으로 나와서 좀 날씨도 좋고 해서 조경도 보여드릴 겸 이렇게 걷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또 스터디룸, 독서실 이런 건물 자체가 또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되어 있는 건 또 잘 없거든요. 그리고 이제 조금만 더 걸어가면 되는데, 자, 이제 지금 201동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요런 길 어디 뭐 관광지에 놀러 온 것처럼 너무 이쁘게 쫙 되어 있지 않나요? 제가 이제 이런 초록초록한 걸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런 길을 걸으면 조금 기분 안 좋은 일이 있더라도 기분 좋게 집으로 귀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 앞에 바로 앞에 놀이터도 하나 있고요.
자, 지금 보시면 201동이 25평 2개 라인 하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소개하고자 하는 19평이 이제 5개 라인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세대 너무 궁금한데요. 자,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동해 보시죠. 자, 이제 우리 세대를 보러 갈 건데요. 이거 오니까 엘리베이터가 2대 있어요. 지금 3, 4, 5, 6, 7 5개 라인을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엘리베이터 2대가 있어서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 복도는 이렇게 복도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제 소형 타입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다 복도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지금 공급 면적 기준해서 20평이 조금 안 돼요. 그 이제 안방이 상당히 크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가서 보여드릴게요. 아, 오늘 오니까 뭐 날도 좀 시원하기도 하고요. 지금 여기 좀 산 밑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산바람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되게 시원하게 불어옵니다. 지금 이제 오늘 제가 지금 보여드릴 샘플 집은 3층인데요. 좀 이따가 고층 view도 보여드릴 거거든요. 그리고 정남향으로 되어 있어서 일조라든지 이런 것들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제 들어오시면 지금 세대 이제 타입은 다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신발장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깔끔하게 돼 있죠. 그리고 요 밑에는 공간을 둬서요, 내가 신고 있는 신발 이렇게 보관할 수 있게끔 공간 배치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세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요 집은 이제 샘플 하우스로 보시면 되고요. 제가 이제 요 소형 타입 세대들을 그래도 몇 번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연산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에는 조금 요런 구조들이 조금 조금 커요. 전체적인 구조는 다 비슷비슷한데 방의 어떤 이런 것들이나 사이즈 체감이 좀 더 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방은 이제 입구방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거의 이제 정사각형이라고 정도 돼가지고 보통은 이제 요 방 같은 경우에는 어떤 작업방이라든지 아니면 드레스룸이라든지 이런 용도로 좀 많이 쓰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은 이제 주방 싱크대 공간이거든요. 자, 일자로 쭉 해가지고요. 여기 이제 가스레인지라든지 이런 것들 공간 충분하게 나오고, 우리가 이제 요 19평 같은 경우에는 1인이나 2인 세대가 이제 좀 추천을 드리거든요. 그런 가족 구성원들이 거주하기에는 충분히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요런 환풍기라든지 이런 것들도 우리 일반 25평, 33평 아파트 들어간 제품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죠. 소형 타입 같은 거 보면 제일 제가 조금 애매했던 부분들이 사실 요 자리거든요. 요 자리가 식탁 자리인데 지금 여기도 식탁 자리를 좀 3인용 뭐 4명까지도 앉을 수 있는 공간으로 해뒀는데, 만약에 진짜 내가 한 명 아니면 2명이서 산다 그럼 요 공간에 식탁 이쁜 거 두시고요. 옆에 수납장을 좀 둬도 이런 공간 활용도는 되게 좋은 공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꽤 넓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요런 이제 월패드도 우리 아파트에 들어가는 거랑 비슷하게 동일하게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욕실 들어오면 우리 이제 샤워 부스가 이렇게 이제 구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물도 튀지 않게끔 이렇게 구분돼 가지고요. 깔끔하게 우리 일반 아파트 이제 부부 욕실에 가면 이렇게 구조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구조가 깔끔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안방 보여드릴 건데요. 안방에 이렇게 이제 가운데 미닫이문으로 공간 구분을 좀 할 수 있게끔 돼 있어 가지고요. 공간을 어떻게 이제 주방이라든지 거실 겸 방을 구분해서 좀 쓸 수 있게끔 해놓고요. 쭉 들어오시면 이 공간 있잖아요. 제가 지금 정확하게 면적을 뭐 이렇게 수치로 말씀드리기 어려운데 되게 크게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DP 놓은 것처럼 요게 지금 침대가 일반 사이즈가 아니고 퀸 사이즈 침대거든요. 이렇게 딱 두시고요. 그리고 이쪽 편에 지금 이렇게 하신 것처럼 작은 소파 이렇게 두시고 저 앞쪽에 이제 TV를 이제 두시게 되면은 그냥 진짜 말 그대로 거실 겸 안방으로 쓸 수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인 또는 2인이 거주하기 좋은 곳이니까 그런 구조로 보시면 되고, 이쪽 이제 요 폭도요 넓습니다. 그래서 소형 타입을 찾으시는 분들은 한번 꼭 오셔가지고 눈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베란다거든요. 베란다도요 넓게 나왔습니다. 우선 넓게 나왔기도 하고요. 제가 좀 이따가 이제 위에 고층 가서 보여드릴 건데, 이쪽 지금 보고 있는 방향이요, 우리 산을 황령산을 보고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남향입니다. 남향. 우리 요즘에 남향집 거의 잘 없는 거 아시죠? 근데 요 소형 타입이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어 가지고 일조라든지 이런 거는 정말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하게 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힐스테이트연산 소형 타입 세대를 좀 소개해 드렸습니다. 요즘 워낙 1인, 2인 세대들이 좀 늘어나면서 이런 타입을 찾는 분도 많이 늘어나거든요. 우선은 금액대가 1,400만 원대고요. 전체 금액으로 하면 한 2억 6천, 7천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요 대단지의 인프라, 아까 보여드렸던 단지의 조경, 그리고 커뮤니티 이런 거 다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우리 일반 아파트 못지않게 마감이라든지 욕실이라든지 뭐 부족함 없이 이렇게 거주할 수 있는 곳입니다. 우선은 부동산은 내가 이렇게 영상으로 보는 것도 도움은 되겠지만 직접 한번 오셔가지고 내 눈으로 직접 보시는 게 도움 되거든요. 그래서 뭐 대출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용이하게 안내해 드릴 수 있으니까 편하게 전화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